네, 이제 바보 엔터테인먼트의 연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곡성, 수백만 그 관객을 동원한 곡성을 패러디한 먹성, 예, 이제 주연 선발하겠습니다. 일단 그 신들린 딸과 이제 그거를 이제 하는 아버지 역할을 하는데요. 자, 여기 참가 후보들입니다. 자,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인 1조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최후로 주연으로 선정이 되면 이제 백화점 상품권을 또 이제 마지막 남은 상품권입니다.
왜 다 안 나와?
예, 이제 더 이상 주려고 해도 없는. 자, 그래서 설명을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연기 대사가 길지 않습니다. 근데 연기 대사를 틀리게 되면 바로 뿅망치로 대가리가 뽀개지는 그런 고통을 느끼게 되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대사는 간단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 한 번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연습을 한 다음에 틀리면 바로 뿅망치로 맞는 거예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먼저 딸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빵을 막 개걸스럽게 먹어야 돼. 너무 많이 먹지 말고 개걸스럽게 먹고 있으면 옆에 이제 저 머리띠 주세요. 머리띠 주세요. 가서 이제 그 딸아이의 아빠가 이름이 뭐였죠? 효진이? 효진아, 효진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거 네 거지? 이거 네 거지? 내 거 아닌디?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닌디? 계속 처먹고 있으면 이거 네 거 맞잖여. 내 거 아니야. 뭐가 중요한디? 뭐가 중요한디? 그러면 아빠가 딱 보더니 뭐가 중요해요? 빵이 중요하지? 딸 걸 뺏어가지고 막 처먹고 있으면 딸이 뒤통수를 치면서 팍! 내 거 빵이요! 그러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리얼하게 연결해 주셔야 돼, 먹쇼를. 자, 먹고. 자, 그러면 제가 아빠 역할을 할 테니까 딸 역할 먼저 오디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척만 하시면 되는 거, 먹지 말고. 자, 먼저 대사가 틀리면 바로 뿅망치가 갑니다. 잘 들으세요. 자, 먹고 있는다 이제. 먹고 있다. 먹는 척 하라고요. 개걸스럽게. 야, 효진아, 뭐하냐?
먹고 뭐라고? 아, 뭐라고 그래? 아니, 알려주세요.
이거 네 거지?
제 건데. 아니 좀 알려주세요.
아닌디.
그거.
아닌디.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일단 맞고. 자,
네 거 맞지? 맞는 거. 맞아요, 맞아요.
아니라고.
아, 뭐라 그래?
자, 다음.
아, 그러니까 좀 알려주세요.
자, 아닌디. 자, 뭐 개걸스럽게 먹고 있다. 효진아, 뭐냐?
빵 먹고 있는데?
이거 네 거지?
내 거 아닌데?
네 거 맞잖여.
내 거 아니야!
대사를 해야지, 다음 대사를. 뭐가 중요한디? 뭐가 중요한디?
예, 아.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이제 뭐가 중요한데부터 하세요.
뭐가 중요한디?
지랄하고 뭐가 중요한디? 뭐가 중요한디도 모르면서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 개걸스럽다. 자, 다음. 자, 제일 하이라이트입니다.
아,
자, 야, 효진아 뭐하냐?
빵 먹는디?
효진아, 맛있어?
뭐가 중요한디?
이거 내가 아니라고. 이거 네 거냐고 물어보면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아, 예, 아닌데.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자, 뭐 개걸스럽게 먹고 있다. 효진아 뭐냐?
빵 먹는데?
이거 네 거지?
뭐가 중요한디? 뭐가 중요한디?
네 거냐고 아니라고 하라고. 아, 나 진짜.
아, 나,
도저히 이제 뭐
나 알겠어.
자, 다시 한번 하도록
다시
예.
하겠습니다.
아, 알았어, 이제 알았어. 아, 이제 알았어.
먼저 딸이 개걸스럽게.
예.
아유, 침 맞췄어. 아이, 침 묻히고 지랄이야, 씨. 아유, 먹고 있으면 효진아, 먹고 있어. 그러면
빵 먹고 있는데?
이거 네 거지?
아니요.
네 거잖여.
아니요, 씨.
이러면서 막 먹고 있어.
아.
어? 그렇지? 그러면서
뭐가 중요한디? 뭐가 중요한지 모르면서?
예. 그러면 내가 나는 알아. 빵이 중요. 뺏어 먹고 있으면 아빠의 뒤통수를 딱 때리면서 내 빵인디? 그래서 이렇게 열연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아, 이해가 안 가네.
자, 이해가 안 가고 뭔 이해가.
아, 이해가 안 가요.
자, 이제 촬영 <laughs> 최종 리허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기적인 싫어.
그 형님을 마지막에 하는 그걸 하면 마지막.
뭐가요? 아, 마지막에.
그게 제일 그거니까.
아우, 나 어깨 빠.
하이라이트니까.
자, 이쪽부터 침 묻히지 마세요.
아, 예, 아,
먹을 거니까. 자, 먹죠. 개걸스럽게 먹어야 돼, 연기를.
잘 들어요.
뭐가 중요한데?
효진아, 먹고 있어.
내 거가 내 거.
빵 먹는디?
아, 빵 먹는 게.
맛있어? <laughs> 침은 묻히지 말라.
뭐, 알겠다. 빵 먹는 게. 그다음.
침은 묻히지 말라고. 아, 침이 이렇게 쭉 늘어나.
아, 예, 죄송합니다.
자, 다시. 자, 시작. 다시 한번 합시다. 자, 해주세요. 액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빵
빵 먹고 있다 물으면 뭐라고 해야 돼?
자, 빨리 빨리 해.
아, 써주시면 안 돼요?
자, <laughs> 닥쳐.
나 진짜 뭐 헷갈려서 그래요.
자, 액션. 효진아, 뭐하고 있냐?
빵 먹는디?
맛있어?
아닌디?
아, 아닌디? 아닌디 맞아.
이거 네 거지?
아닌디? 아닌디?
이거 네 거 맞아?
뭐가 중요한디? 뭐가 중요한지 모르면서?
뭐가 중요한지 알지? 빵이 중요하지.
내 빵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유신님이 뗄 수 없어, 이제.
아니까 이따 리얼하긴 해야 돼.
아, 예.
자, 두 번째. 먹고 있어, 먹지 말고. 웃으면 안 돼. 연기 필요.
유신아, 보고 있냐?
빵 먹고 있는디?
또 처먹어? 이거 네 거지?
내 거 아닌디?
네 거 맞잖여?
내 거 아니라고!
빵이 무슨 집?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하냐?
나도 알지. 빵이 네 거지.
내 빵이야!
<laughs> 진짜 무서운데.
빵이요.
자, 좋았어. 자, 제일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아기가 아니라.
자, 한 방에 갑시다.
아니, 기억이 안 나. 또 잊어먹었어.
뭘 또 기억이 안 가.
내 거 들었잖아요.
자, 리허설 라스트 파이널입니다.
아니.
다 치워버렸어.
자, 왜 개걸스럽게 먹고 있어야지.
망해도 치워버렸어.
아, 못 먹어.
아유, 유진아, 뭐 하고 있었어?
빵 먹는지?
저 빵은 지금 독극물입니다. 독극물.
맛있어?
독극물.
맛있는지?
맛인.
이거 네 거지?
아닌지?
이거 네 거 맞잖아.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따로 있어.
다음 대사 해야지.
몰라.
몰라, 몰라. 뭐가 중요한디?
아, 뭐가 중요한지? 아, 뭐가 중요한지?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면서.
빵 먹는지? 뭐가 중요한지? 빵 먹는지? 뭐가 중요한지?
지금 이건 리얼입니다. 리얼. 전혀 이게.
자, 일단 여기 자, 곡성 패러디 먹성은 일단 여기서 오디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구나.
이어서 이제 고소의 후에 그 리허설 있도록 하겠습니다.